매년 크리스마스 시즌이면 호텔과 백화점마다 한정판 크리스마스 케이크가 줄줄이 등장합니다. 올해는 개당 50만 원이 넘는 초고가 케이크까지 등장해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있는데요. 케이크 한 개 값이 웬만한 외식비를 훌쩍 넘는 수십만 원. 그럼에도 예약 상황은 이미 빼곡합니다. 크리스마스 직전 일주일치 물량에는 이미 온라인 예약 마감 표시가 줄줄이 붙었습니다. 다른 호텔들의 크리스마스 케이크 역시 주요 날짜는 대부분 예약이 끝난 상태입니다.
이때 아니면 언제 하겠어 하는 약간 그런 심리 때문에 좀 비싸도 사람들이 그냥 기분 내려고 소비를 하는 그런 어떤 측면을 좀 노리는 상술이 좀 껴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많이 노출되면 나도 그런 걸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니까.
요즘 SNS를 저도 이렇게 좀 보면은 경험을 콘텐츠로 소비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인증하게 되면 그런 자기 과시의 소비가 결국 자기를 표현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SNS의 과시성 소비와 문화가 기업체들이 높은 가격을 전략을 펼칠 수 있는 어떤 밑거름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닐까.